네, 식사를 하거나 말을 하거나 뭐 음식을 삼키거나 물을 삼키거나 할 때 가끔씩 소리가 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 귀 앞쪽 한 1, 2cm 앞쪽 부분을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 측두골과 이 하악골이 연결되는 부위가 있어요. 요게 턱관절이라고 하는데 이 관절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 부분이 손상되거나 균형이 맞지 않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턱관절 장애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환자분도 그 장애가 조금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보통 손가락을 세로로 해서 3개 정도는 돼야 들어갈 수 있어야 정상인데 이분은 지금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한다면 턱관절 장애라고 볼 수 있고요. 현대인들은 아무래도 그러니까 자세도 불량하고 스마트폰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턱관절 장애 유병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특징으로는 방금 이 환자분처럼 말씀하시거나 평소에 딱딱 소리가 난다든지 특히 음식 드실 때도 소리가 나서 옆 사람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물어보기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평소에 두통이라든지 어깨 통증이라든지 다른 통증이 연결돼서 일어나기도 해서 이렇게 특히나 또 밤에도 이런 분들은 이갈이 증상도 많이 생겨서 그걸로 인해서 턱관절 장애가 진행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원인으로는 보시면은 현대인들의 습관, 자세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평소에 여러분도 오징어 좋아하시죠? 저도 오징어 좋아하는데요. 이게 딱딱한 오징어를 계속 씹는다든지 평소에도 또 껌을 너무 지나치게 많이 씹는다든지 이런 습관들도 턱관절에 많이 문제가 생기게 하고요. 또 거북목 자세라고 하죠. 이렇게 앞으로 좀 숙이는 자세가 또 이러한 장애를 유발을 하고요. 또 이렇게 평소에도 다리를 꼬고 앉아 있다던가 한쪽 턱을 이렇게 괴고 있는 자세를 오래오래 하시는 분들은 이런 턱관절 장애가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평소 자세를 조금 자기가 잘못된 자세를 취하고 있지 않나 스스로 점검하고 확인하는 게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증상이 이제 턱관절에서 소리가 나고 손가락 2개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거의 대부분 턱관절 디스크 이제 전방전이가 일어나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스크 전방전이는 우리가 이 하악골두가 입을 벌릴 때 아 하고 벌릴 때 하악골두가 자연스럽게 빠져나와줘야 되는데 이 자연스럽게 빠져나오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이 위에 모자처럼 하악골두 위에 모자처럼 디스크가 감싸고 있어요. 감싸고 있기 때문에 모자를 쓰고 이렇게 부드럽게 나와줘야 되는데 이 모자가 우리가 모자를 쓰고 부드럽게 나와줘야 되는 기능이 모자가 앞으로 밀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모자가 이렇게 앞으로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데 모자가 앞에 있으면 입을 벌리려고 나가려고 하면 걸리겠죠. 걸리는 상태에서 억지로 입을 더 벌리게 되면 드드득 하면서 이제 소리와 함께 뭐 통증이나 다른 여러 가지 증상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이 턱관절 디스크 전방전이는 이런 증상들이 많이 생기는 것에 있어서 일단 상악과 하악과의 관계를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이 상악과 하악과의 관계는 우리가 앞뒤 변화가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좌우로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앞뒤 변화부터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 치과에서 얘기하는 그 부정교합의 1급, 2급, 3급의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1급 부정교합 같은 경우에는 상악과 하악이 어금니가 잘 맞아 있는데 치아 배열 자체만 좀 어긋나 있는 경우, 그런 경우를 이제 1급 부정교합이라고 할 수 있고요. 2급 부정교합은 이제 그 연예인 유재석 씨처럼 앞니가 약간 돌출된 이런 경우로 이제 상악이 좀 위로 앞으로 나와 있고 하악은 약간 들어가 있는 이런 경우는 2급 부정교합이 됩니다. 이 2급 부정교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하악이 뒤로 밀려 있는 경우다 보니까 하악 골두도 같이 뒤로 밀려 있으니까 디스크 전방전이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입을 벌리기가 좀 힘든 경우가 많고 3급 부정교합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걱턱이라고 그러죠. 하악이 앞으로 많이 밀려 나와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입을 벌리는 건 괜찮은데 다물 때 소리가 난다든지 다무는 게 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예, 앞뒤 변화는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는데 이 부정교합 앞뒤 변화가 있을 때는 치과에서 일단 교정치료를 먼저 받는 게 우선적인 가이드라고 할 수 있고요. 좌우 변화가 있을 때 이제 한의원으로 많이 보통 오시게 되는데 좌우 변화는 이제 안면 비대칭이랑 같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좌우 변화를 먼저 따져볼 때는 이 기준선을 먼저 잡아야 하는데요. 기준선은 하악의 변화는 입술선이 평행하게 있는지, 그다음에 위에 두개골의 변화는 눈썹이나 눈선이 평행하게 있는지를 먼저 기준선으로 잡고 그 기준선에서 이제 세 가지 정도로 유형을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눈썹 선은 그대로 평행하게 있는데 입술만 지금 오른쪽이 아프다고 하셨으니까 입술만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된 경우, 이렇게 눈썹은 평행하고 입술선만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된 경우는 이제 하악만 변화가 있는 거기 때문에 교정하는 자체의 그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고 좀 빠르게 치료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째가 가장 많은 경우인데 이 측두골의 변화가 같이 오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입술선이 오른쪽으로 밀리고 측두골, 즉 이제 오른쪽 눈썹이 약간 처지면서 측두골이 외회전되게 되면 우리가 광대뼈가 좀 함몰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눈썹 선 자체가 오른쪽으로 약간 내려오는, 그래서 눈썹 선과 입술선이 이렇게 끝쪽에서 만나게 되는 이런 변이가 이제 두 번째 변이라고 할 수 있는데 거의 한 턱 관련 장애로 오는 한 80% 정도가 이 정도 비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접형골의 문제라고 우리가 추측을 하고 있는데 입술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눈썹 선까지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평행하게 올라가는 경우인데 이 경우에는 치료 효과도 좀 늦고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턱관절과 이 두개골 사이의 이 변화만 잘 교정하면 치료가 잘 되느냐? 그건 아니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경추를 교정을 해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 경추의 1번, 2번 경추, 환축과 축추의 이제 평면이라고 하는 축추관절이라고, 환축관절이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는데 이 환축관절과 우리 치아의 교합 평면이 일정하게 돼 있습니다. 평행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 1번, 2번 경추의 관절면 자체가 어긋나게 되면 치아 교합 자체가 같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턱관절이 자꾸 불안정하게 되는데요. 제가 환자들한테 이제 많이 드리는 말씀이 아이스크림을 많이 비유를 해요. 아이스크림 콘이 있고 그 위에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아이스크림 콘 자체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으면 아이스크림 아무리 제자리에 올리려고 해도 자꾸 떨어지거나 흘러내리게 되겠죠. 그래서 아이스크림 콘 자체를 먼저 바르게 세우고 아이스크림을 그 위에 얹어야지 다시 재발하지 않는 턱관절 치료가 되는 거고요. 거의 대부분의 턱관절 환자들이 이제 90% 이상이 일자목이나 거북목이 무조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추 치료를 반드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턱관절에 이제 치료를 같이 해야 되는 거고, 한의원에 오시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경추랑 두개골, 턱관절에 관한 추나요법을 통해서 이제 교정을 받게 되고, 턱관절 주변의 근육의 스트레스를 좀 풀기 위해서 근육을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한약을 같이 복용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주변의 근육에 직접 근육 이완 약침을 놔서 근육의 긴장을 좀 풀어주는 그런 치료를 받게 되면 턱관절 지금 사연 주신 분 같은 경우에도 금방 빠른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먼저 그 드르륵 소리가 나는 거는 일단 턱관절이 이제 나오면서 갈리는 소리로 추측이 되거든요. 지금 보면. 그래서 턱관절이 이제 마모가 좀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들 중에 이제 좌우 비대칭인 경우에는 입술 선과 그다음에 눈썹 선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보통은 이제 광대뼈의 함몰까지 같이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일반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이제 광대뼈 함몰은 조금 구분하기가 힘들고 눈썹이나 이제 입술선을 구분을 해서 하악만 틀어져 있는지 눈썹과 입술이 같이 틀어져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건 한의원 가서 이제 추나요법이나 침이나 한약 등으로 이제 치료를 받으시면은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 그동안 2년 동안 고생을 참 많이 하셨는데요. 이 턱관절 구조를 보면 턱관절은 섬유 조직으로 된 관절이 형태적이나 위치적으로 변동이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턱관절은 우리의 습관, 잘못된 습관이나 그리고 자세 때문에 오랜 동안 그 기간이 쌓여서 생긴 거기 때문에 지금 2년 고생하셨지만 앞으로 조금 더 치료하시면 분명히 좋은 효과를 보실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보시면 내가 턱을 벌릴 때 소리가 나거나 그리고 턱을 벌릴 때 Z자 모양으로 이렇게 틀어져서 열리거나 또 통증이 있거나 입이 잘 안 열리는 개구장애가 있거나 또 잘 턱이 빠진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이게 자가진단 표거든요. 그래서 본인도 시청자 여러분도 한의원 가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머님 지금 손가락 2개 들어가시는데 그림을 보시면 어머니 치료하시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손가락 3개 들어가는 그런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제가 어머님한테 당부드리는 거 딱 두 가지. 우리 앞에 원장님들이 원인이나 뭐 진단에 대해서 많이 잘 설명을 드렸는데 우선은 가장 중요한 게 잘못된 자세나 습관이에요. 우선 뭐 턱을 개거나 그다음에 한쪽으로 씹는 편측 저작을 하거나 엎드려 주무시거나 이런 것이 지속적으로 고쳐지지 않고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턱관절을 이루는 것 중에 관절뿐만이 아니라 또 뭐가 있냐면 저작근이 있어요. 이 저작근이 편측 저작이나 자세 때문에 한쪽으로 긴장이 되거나 그러면 턱이 이렇게 틀어지거든요. 그러면 안면 비대칭도 생겨요. 그리고 턱관절 장애도 생기고 이때는 저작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그림에 저작 운동기 하나 소개하는데요. 이 저작 운동기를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300번씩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는데 이 운동을 하시게 되면 턱관절이 회복이 훨씬 더 빨리 되실 겁니다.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면 우선 잘못된 습관이나 자세부터 고치시고요. 그리고 한의원에서 치료 꼭 받으시고 또한 저작 운동, 바른 운동 하셔서 턱관절 회복 꼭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5년 동안 소리가 나셨다고 했는데 지금 그러면 통증은 없으신 건가요?
네, 통증은 따로 없는데 저는 딱딱 소리가 나는 게 당연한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드르륵거리기 시작해서 그게 좀 잘못된 건 줄 알기 시작했어요.
아, 네. 아, 네. 턱관절은 원래 정상적인 구조에서 움직이면 딱딱 소리는 나지는 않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소리는 나는데 소리가 나는 것은 턱관절 1기 증상입니다.
그리고 턱관절을 벌릴 때 벌리다가 안 벌어져서 약간 옆으로 틀면 벌어지는 경우가 2기인데요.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시청자님은 2기 초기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3기가 되면 턱관절을 벌리다가 옆으로 틀어도 안 벌어집니다.
네.
그리고 이런 증상은 보통 아침에 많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4기 정도, 3기 정도 되면 그렇게 증상이 나타나지만 4기 되면 턱관절에 염증이 생겨서 그때부터는 통증이 오세요. 그리고 턱관절에 통증이 있으시면 이제 음식 드시는 것도 힘드시니까 미리 치료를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그 한쪽으로만 씹어서 그런가 턱도 약간 비대칭인 게 있는데, 그러면은 이걸 나머지 한쪽으로만 씹어야 되는 거예요?
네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면은 양쪽으로 씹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시청자님. 네. 한쪽으로 많이 편측 저작 때문에 지금 턱관절이 한쪽, 그 턱관절은 복합관절이에요. 두 개의 관절이 동시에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동시에 있기 때문에 동시에 있는 관절이 한쪽으로 틀어졌기 때문에 안면 비대칭도 생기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한쪽으로 반대쪽으로 씹으시는 게 아니라 한의원 가셔서 지금 아마 일자목도 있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목에 통증도 있으실 수 있고 두통도 있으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경추하고 턱관절, 그다음에 저작근을 동시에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 한쪽 씹었을 때 통증이 있다 그래서 반대쪽으로 씹으시면 그러면 또 그 반대쪽에 문제가 더 생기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한 진단하고 그다음에 치료하셔서 제대로 치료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저작근이 좌우 균형이 깨져 있기 때문에 저작 운동을 바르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실 것 같아요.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눈물도 글썽글썽 하시고 통증이 많이 심하신가 봐요.
밥 먹을 때 좀 많이 아프고, 아까 선생님, 아까 <laughs> 윤홍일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좀 그, 뭐죠, 이렇게 그 자세나 이런 게 좀 많이 턱을 개고 이렇게 잘 때도 이렇게 옆으로 자고 이랬던 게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턱관절은 보통은 생활 습관에서 엎드려 주무시거나 그다음에 턱을 한쪽으로 개거나 편측 한쪽으로 씹거나 이런 게 저작근의 한쪽에 근육을 긴장을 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턱관절에 문제가 생기는데 턱관절이 빠졌던 거는 아마 2기에서 3기 넘어갈 때 턱관절 디스크 자체가 벌릴 때 앞으로 완전히 디스크 공간에서 빠져나왔던 것 같고요.
네. 음, 네네네. 네. 음, 음.
그리고 정형외과에서 치료를 받으신 후에는 턱관절 디스크가 들어갔었긴 했는데 지금은 턱관절 디스크 손상이 되면서 턱관절을 벌릴 때 턱관절 그 돌기, 관절 돌기가 턱관절 디스크를 누르고 있어서 벌어지지 않고 통증이 심하신 것 같아요.
네, 소리도 나고. 네.
아마 지금이면 이걸 그대로 놔두시면 턱관절의 염증이 더 심해지시고 턱관절의 변성이 오는데요.
아,
보통 턱관절 5기를 턱관절 관절 디스크의 변성이 왔다라고도 얘기를 해요.
아,
이런 경우는 지금까지도 치료를 많이 하셨겠지만 턱관절 치료 잘 하시면 치료 잘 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치료 방법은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 어떤 자세, 어떤 습관을 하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시고요.
아, 네.
그리고 저작 운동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신데 저작 운동은 그 스트레칭이라고 그래서 혀를 입천장에 붙였다가 살짝 떨어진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날개뼈를 모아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운동기가 있는데 그 저작근 운동기를 가지고 운동을 하시는 게 좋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날개뼈를 모으게 되면 목이 앞으로 숙여지는 게 잘 안 되세요. 그래서 턱관절과 목 디스크 또는 일자목 치료의 가장 기본이 날개뼈를 살짝 모아보세요. 우리 귀와 우리 어깨 높이가 일자로 이루어져요. 그러면 네, 그 목의 균형이 이루어지고 목 주위에 있는 흉쇄유돌근 그리고 저작근이 다 균형을 맞아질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턱관절 치료를 한의원 가셔서 추나 치료도 좋으시고요.
음, 음.
요즘 턱관절 전문하는 한의원 많으니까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신가요?
근데 이렇게 밥을 먹을 때 이렇게 아픈데, 그거가 지금 어떻게 간단하게,
턱관절, 어머니 턱관절 지금 저희가 좀 시간이 적어서 말씀을 드리면 어머니 지금 치료가 드라마틱하게 바로 되실 수도 있어요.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 치료를 받아보세요.
어떻게,
네, <clears throat> 지금 어머님 같은 경우는 지금 2년 전에 발생하셨고 오른쪽 턱관절 그 증상과 함께 어깨, 목 쪽 통증 그리고 두통이 같이 나타나는데요. 일반적으로 턱관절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진찰하다 보면 약간은 예민하시고 약간 긴장도가 높은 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턱관절이라는 게 머리뼈와 이 턱뼈를 나누는 그 사이에 있는 관절인데요. 그 관절 주변에는 턱 관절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근육군이라고 할 수 있는 많은 근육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승모근이라든가 흉쇄유돌근 그리고 측두근 같은 근육들이 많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근육들이 기본적으로 스트레스에 굉장히 민감한 근육이기 때문에 어떤 과로나 스트레스, 자기 체력의 이상의 일이거나 스트레스를 반복적으로 받은 경우에는 점차적으로 근육이 뭉치고 긴장됨으로써 그 주변 사이에 순환이 저해되고, 순환이 저해되면 차츰차츰 관절이 변형이 되는 것이거든요. 이처럼 턱관절이 스트레스 근육군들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떤 모든 기질적인 관절의 변형이라든가 어떤 일자목 증후군, 거북목 증후군 같은 거는 기능적인 증상이 계속적으로 만성화되고 반복됐을 때 이런 기질적인 변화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과로나 스트레스를 오랫동안 지속해서 받고 또 어떤 약간 기력이 떨어져서 기를 쓰는 경우에 그 근육들이 자꾸 뭉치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 주변의 관절로 가는 혈류량이 떨어지고 그러면서 관절이 약간 변형되는 이런 상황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지금 어머님 같은 경우는 뭐 치과에서도 교정을 좀 받으셨고 한의원에서도 좀 치료를 받으셨다고 하는데 치료는 단계적이고 좀 장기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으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근육이 뭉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런 승모근이라든가 어깨 주변 근육, 그리고 목 주변 근육, 그리고 이런 앞쪽 근육까지 다 같이 풀어줘서 일단 기본적으로 근육이 말랑말랑해져야 관절로 가는 어느 정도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근육이 풀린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추나라든가 약침 치료, 그리고 한약 치료를 통해서 한의학에선 보신 강근골 한다는 표현이 있는데요. 뼈 자체를 튼튼하게 하고 관절, 인대, 그 안에 디스크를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치료를 하고 나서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부분 턱관절이 있는 분들은 조금 예민하고 긴장도가 좀 높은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인 경우에는 대부분 조금 기력이 좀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조금 스트레스에 좀 더 예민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자꾸 기를 써서 위쪽으로 압력이 좀 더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상열, 하한 등의 증상과 뭐 안구건조증, 입마름 증상이 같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체질적인 개선을 통해서 재발 방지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